안녕하세요. 붕새입니다. 주변에서 혼자 사는 모습이 외롭고 쓸쓸해 보인다는 이유로 결혼에 대한 압박을 받거나 재혼을 권유 받아보신 적 많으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이 외로운 건 참고 살아도 괴로운 건 힘들어서 절대 못 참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혼자 살면 외로울 수는 있지만 마음이 안 맞는 누군가와 부딪히며 살아가야 하는 건 정말 죽을 만큼 괴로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분명 사회적 동물이 맞지만 같이 사는 세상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고독의 가치가 절하되고 제대로 인정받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혼에 대한 사회적 압박이나 혼자 사는 사람 혹은 독신주의자들을 안쓰럽게 보는 시선 모두가 결국 고독의 가치를 인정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일이겠지요. 요즘 들어 혼자가 편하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외로움, 고독, 소외 등은 이제는 부정적 개념이 아닌 1인 가구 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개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혼자의 즐거움을 아시는 분들은 어쩌면 고독 그 자체에서 가치를 발견하신 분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혼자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개선되고 혼자 즐길 수 있는 인프라가 더 많아지기를 희망해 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고독의 가치에 대한 쇼펜하우어, 니체 등 저명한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고독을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더욱더 성숙한 영혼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인간은 진정 혼자 있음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알게 된다. 한 인간이 고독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자유의 소중함도 모를 것이다. 왜냐하면 인간은 진정 혼자 있을 때만 자유롭기 때문이다. 인간의 사교는 사교가 좋아서가 아니라 고독이 두려워서이다. 우리들 인간과 비교해 볼 때 짐승은 한 가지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현재라고 하는 순간을 늘 차분하고 조용한 기분으로 지낸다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확신을 가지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다른 사람과의 교제는 혐오와 손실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만족하면서 확신을 가지는 자는 이미 행복하다. 나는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은 혼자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은 나를 혼자라고 느끼게 만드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었다. 고독은 뛰어난 정신을 지닌 자의 운명이다.
사교가 뛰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평범한 사람이라고 평가해도 좋다. 그러나 비사교적인 사람들, 특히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외로운 영혼들은 어떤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인물로 봐도 좋다. 다른 사람보다 깊고 넓은 사고의 폭을 가진 사람은 조직이나 파벌에 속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그 같은 사람은 어느 사이엔가 조직과 당파의 이해를 초월하여 한 차원 높은 사고를 하기 때문이다. 조직과 파벌이라는 것은 고만고만한 도토리의 집합체, 작은 물고기의 무리와도 같아서 사고 방식까지도 보통 사람의 틀 안에 가두어 버린다. 그러므로 사고 방식의 차이로 조직에 익숙해지지 않는다고 하여 자신만을 이상하게 여길 필요는 없다. 그것은 조직이라는 좁은 세계를 초월한 넓은 차원에 이르렀기 때문일 수도 있으므로 말이다. 타인에게서 혹은 외부로부터는 어떤 점에 있어서도 많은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완전한 고독 속에서도 자기 자신의 사유와 상상을 통해 탁월한 즐거움을 누린다. 뛰어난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과 교제해서 무슨 기쁨을 얻겠는가? 그들이 평범한 사람들과 교제하려면 자신의 본성에 깃든 가장 저급하고 비열한 부분, 다시 말해 일상적이고 비속하며 천박한 부분을 매개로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다. 공동체는 그런 관계를 토대로 존립하는 것이다. 평범한 사람들은 자기들의 수준을 뛰어난 사람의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없으므로 어쩔 수 없이 뛰어난 사람들의 수준을 자기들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다. 따라서 고립과 고독의 경량을 기르는 것은 귀족적 감정이다. 고독은 뛰어난 정신을 지닌 사람들의 어찌할 수 없는 숙명과 같다. 대중을 따라서 세상을 사는 것은 쉽다. 고독 속에서 자기의 의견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도 쉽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의 한가운데서 독자적인 고독을 우아하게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위대하다. 타인을 알아가고 가까이 사귀어 친분을 공고히 하는 것을 사교 혹은 교제라고들 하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사회 속에서 타인과의 교제를 통해 자신의 순수성을 현저하게 잃어간다. 심지어 비열해지기까지 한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강인해져야 한다. 타인의 주장이나 인간관계에 휘둘리지 않고 물들지 않고 휩쓸리지 않고 본래의 자신을 지켜나가야 한다. 세상의 파도 속에서 사교적으로 살면서도 표류하지 않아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무언가를 버리는 단호함과 용기 그리고 통찰력이 필요하다. 그런 자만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고독 속에서 자신을 온전히 내던지는 즐거움을 맛볼 수 있다.
혼자 있을 때 가장 좋은 점은 아무에게도 대답해 줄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 것이다. 혼자 있는 능력은 학습과 사고의 혁신을 가능하게 하며 변화를 받아들이게 하고 상상이라는 내면 세계와 늘 접촉하게 하는 귀중한 자질이다. 친밀한 관계를 맺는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라 해도 창의적인 상상력의 개발로 치유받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인간관계보다는 자신의 삶에서 의미와 질서를 만드는 것에 주로 관심을 기울이는 창의적인 사람들도 많다. 그 어떠한 누구도 나의 인생을 바꿀 수 없다. 내 운명의 주인은 오직 나이다. 어느 누구도 그대의 공허감을 채워줄 수 없다. 자신의 공허감과 조우해야 한다. 그걸 안고 살아가면서 받아들여야 한다. 사람은 고독하다. 사람은 착하지 못하고 굳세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고 여기저기에서 비참한 모습을 보인다. 비참과 부조리가 아무리 크더라도 그리고 그것이 사람의 운명일지라도 우리는 고독을 이기면서 새로운 길을 찾아 앞으로 나아갈 결의를 갖지 않으면 안 된다. 내 안에는 나 혼자 살고 있는 고독의 장소가 있다. 그곳은 말라붙은 마음을 소생시키는 단 하나의 장소다. 모든 인간은 본래 혼자다. 그래서 혼자일 때가 가장 편안하다. 따로 사는 것만이 함께 살기를 수월하게 한다. 일정한 거리가 없이는 사람이 관계를 가질 수가 없다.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고독은 하나의 친구이다. 고독만큼 사귀기 쉬운 친구도 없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으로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경험하고 자신에 대해 감사하고 자신을 사랑하기 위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 산다는 것은 깊은 고독 속에 있는 것이다. 외로움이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고 고독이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다. 우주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것은 거대한 고독뿐이다. 인간은 사회를 통해 어떠한 지식에 대해 배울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영감은 오직 고독에서만 얻을 수 있다. 혼자 있는 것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함께하는 유일한 동반자인 우리 자신을 제대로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혼자 태어나고 혼자 죽는다. 고독은 분명 우리 인생 여정의 일부이다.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일이다. 외로움은 함께할 사람이 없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없는 데서 오는 것이다. 이것을 기억해라. 외롭다고 느껴질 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혼자 있는 것이다. 삶의 가장 잔혹한 아이러니지만 말이다. 외로움과 고립의 계절이 지나고 애벌레는 나비가 되는 것이다. 그렇기에 다음에 혼자라는 느낌이 들 때 이것을 기억해라. 강한 사람이란 가장 훌륭하게 고독을 견디어낸 사람이다. 고독함 속에서 강한 자는 성장하지만 나약한 자는 시들어버린다. 고독을 경험하려면 홀로 자신에게 집중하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외로워지는 방법만 터득하게 될 뿐이다. 사실상 오늘날엔 고독을 경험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인터넷에 길이 든 많은 이들은 호숫가나 해변 또는 등산길에서조차 고독을 찾을 수 없단 걸 깨닫는다. 그렇기에 정적은 그들을 되려 불안하게 만든다. 온라인에서 보내는 시간을 고독으로 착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내면이 아니라 컴퓨터 화면으로 관심을 돌리는 습관에 의해 또한 끊임없이 공유하는 문화에 의해 고독은 궁지에 몰려있다. 인간의 불행은 고독할 줄 모르는 데서 온다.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관계에 휘둘리는 사람은 평생 다른 사람의 기준에 끌려다닐 뿐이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에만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자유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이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는 상황은 혼자 있을 때뿐이기 때문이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삼독을 기억하라. 삼독이란 지독, 중독, 고독이다. 지독하게 중독되어 고독한 길을 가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기회가 당신을 맞아줄 것이다. 당신이 누군가 혼자 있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가 어떤 말을 하든 그 사람이 고독을 즐겨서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라. 그가 혼자 있게 된 것은 그가 이전에 세상과 섞이려고 노력했지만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를 실망시켰기 때문인 것이다. 나는 결코 다른 어떤 사람이 될 수 없다. 진정한 자아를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자신의 내부를 잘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행복의 땅에 보다 가까이 접근할 수 있다.
내 자신의 영혼을 깊이 바라보라. 그리고 먼저 내 자신에 대해서 배워라. 그러면 왜 당신이 이러한 병에 걸릴 수밖에 없었는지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그때부터 당신은 이 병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다. 고독은 내 곁에 아무도 없을 때가 아니라 자신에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에 대해 소통할 수 없을 때 온다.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게 하지만 천재를 만드는 것은 고독이다. 온전한 작품은 한 사람의 예술가가 혼자 하는 작업으로 탄생한다. 때때로 당신은 혼자 있을 필요가 있다. 이는 외로운 시간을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다운 모습으로 당신 자신만의 자유로운 시간을 즐기라는 의미이다. 아름다움을 보는 영혼은 때때로 혼자 걷게 되기도 한다. 외로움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인간과 다름없다. 왜냐하면 외로울 때만 인간은 자유롭기 때문이다.